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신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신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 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영생이 그의 아들에게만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 알게 된 사실은 자신들이 벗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자신들의 벗고 있는 것을 감추기 위해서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것 때문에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냈을 때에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서 입혀주셨는데, 그것은 나뭇잎으로 엮어서 만든 치마는 계속해서 어, 시간이 지나면 다시 바꿔 입어야 되지만 가죽옷이라는 것은 한 번 입으면 반영구적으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의 허물과 죄를 감춰주시기 위해서 어, 짐승을 죽이셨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담과 하와의 죄를 가려주시기 위해서 다른 생명을 죽이셔서 그들을, 그들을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셨다는 뜻입니다. 아담과 하와 스스로는 도저히 자신들의 죄를 감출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친히 짐승을 죽이셔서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심으로 아담과 하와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 죄를 지어 아담 이후로 사람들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죄의 문제 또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의 죄를 감추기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던 것처럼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사람들을 그 죄에서 구원하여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세상에 보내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를 갖고 세상에 오셨지만 예수님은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유대인들 앞에서 능력을 행하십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베데스다 연못에서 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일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것을 유대인들이 분명히 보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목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야고보와 유다의 형제라고 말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신 것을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만나지도 못하고 예수님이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한다는 이 말씀은 그냥 단순히 지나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고 심각한 말씀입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신 다음에 있을 곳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만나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한다는 이 말씀의 의미는 영원히 죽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마치 부자가 죽은 다음에 아브라함 품에 있는 거지 나사로에게 물 한 방울을 요구했을 때 아브라함이 이 부자에게 말하기를 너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있어 여기서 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 없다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메시아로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믿지 않는 것은 그냥 지나쳐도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죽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도 계속해서 동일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 이 세상에 오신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증언하는 것이 셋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오늘 본문 육 절부터 팔 절에 보면 물과 피와 성령이라고 말합니다. 물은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것을 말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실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자, 자요 내 기뻐하는 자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셨고 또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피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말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예수님의 죽음을 계속해서 지켜봤던 백부장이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서 말하기를 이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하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신 것을 고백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은 진리의 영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시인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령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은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께 주신 영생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메시아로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요한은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영생이 그의 아들 아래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메시아로 믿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은 그 사람에게 생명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그 또 사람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생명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 사람에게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난 자, 오늘 일 절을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 그 사람, 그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떠한 세상의 유혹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얘기. 끝까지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소유하고 살다가 하나님이 부르신 그날에 그 생명을 누리는 사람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바라기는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부르시는 날까지 여러분과 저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신 것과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늘 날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 가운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새해에도 예수님 안에 생명이 없는 여러분의 가족들이 있거든. 또 여러분 중에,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이 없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 사람들에게 꼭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전하는 음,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왜냐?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 없다는 것은 결국은 영원히 죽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땅에서는 예수 믿는 것 뭐 별로 어, 큰 의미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수 안 믿는 것도 큰 문제 없어 보이지만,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에는 굉장히 심각한, 심각한 일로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요한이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죽은 부자의 소원은 아직 죽지 않은 자기 형제들이 자기가 있는 이 불꽃 가운데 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부자는 자기 형제들이 오지 않기 위해서 뭐 나사로를 살려보내거나 뭐 해서 이렇게 오지 않기를 바랬지만, 그러나 그런 부자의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얘기하죠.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믿지 않으면 이 나사로를 보내도 소용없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부자는 자기 형제들이 형제들을 구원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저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신 것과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에게 예수를 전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도 여러분들로 인해서 여러분의 가족들 중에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또 누군가는 여러분을 인해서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여러분과 제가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여전히 전하고 증거하고, 그래서 한 사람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그 믿음 가운데 지금까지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이 믿음이 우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에게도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족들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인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춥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강건케 하셔서 늘 날마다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고, 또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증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과 교통하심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신 것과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어 그 믿음 가운데 살면서 지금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지 못하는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생명을 전하며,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그 영생 안에 살고 우리 가족들도 그 영생 안에 살기를 원하며 날마다 복음을 전하며 증거하며 주의 나라를 이루며 한 생명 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기를 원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부모님과 자녀와 생업 위에, 우리 교회와 우리 민족과 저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과 오늘도 해외 나가서 선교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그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와 우리 고삼 수험생들과 군에 있는 청년들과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하는 전도 대상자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